제천역에 근무하는 한 역무원과 환경미화 직원들이 어르신에게 베푼 선행 사례가 알려져 훈훈한 미담이 되고 있습니다. 친절 미담 사례의 주인공은 제천역에서 안내를 맡고 있는 역무원 정현석 씨와 환경미화 직원 일동입니다. 도움을 받은 어르신의 일행이라고 밝힌 신모 씨에 따르면 지난달 제천역 승강장에서 대전행 열차를 기다리던 80대 승객이 건강과 기력이 좋지 않아 바지에 실수를 하여 매우 당황하고 경황이 없는 상황이 발생했습니다. 이때 정현석 역무원이 신속히 다가와 어르신 승객을 부모처럼 대하며 몸과 옷을 씻을 수 있도록 도와주고 환경미화 직원들과 함께 승강장을 깨끗이 치웠습니다. 정 씨는 어르신의 승차권 반환 및 다음 열차 승차권의 발권을 도와드리고 다음 열차를 안내하며 직접 열차의 좌석까지 안내하여 탑승을 도왔고 해당 열차 승무원에게 인계하여 목적지까지 무사히 가실 수 있도록 조치했습니다. 선행의 주인공인 정 씨와 제천역 환경미화 직원 일동은 역무원으로서 당연히 해야 할 일들을 한 것일 뿐인데 직접 찾아와 감사 인사까지 해주시고 어르신께서 목적지까지 무사히 잘 도착하셨다는 말씀에 기분이 뿌듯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이번 미담 사례는 역무원의 친절로 감동을 받은 어르신의 일행이 제천역 직원들의 선행에 감사함을 전하기 위해 직접 제천시청을 방문하고 코레일 본사에 직접 전화를 걸어 알려지게 되었습니다. 양대권 충북본부장은 친절은 코레일 직원이 가져야 할 가장 기본적인 소양이며 앞으로도 철도를 이용하는 고객이 직접 피부로 느낄 수 있도록 다양한 친절 교육을 펼쳐나가겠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코레일 충북본부는 접객 직원 CS 교육, 서비스 개선 협의회, 청소 품질 관리 노력 등 쾌적하고 친절한 서비스 제공을 위해 노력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